예, 이번 시간에는 버라이존 인터넷을 미국에서 쓰고 있을 때 여기 battery 파워에 불이 들어왔을 때 이것을 이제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제 한국 같지 않아서요. 인터넷 속도도 마음에 들지 않고 또 뭐 인터넷 하는데도 잘 없어서 별 수 없이 이렇게 뭐 버라이존 같은 데를 쓰게 되는데요. 여기다 전화하고 뭐 하고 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서비스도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문제 같은 거는 집에서 이렇게 해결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끔씩 이제 battery 파워에 이제 불이 들어오고 이 기기 자체에서 이제 삑삑 소리가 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간단하게 이제 battery를 이제 reset만 해주시면 가능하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도 문제가 있을 때는 이제 버라이존이나 파이오스에 직접 이렇게 연락을 해야 되겠지만 우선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해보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제 그 차고 garage에 있는 유닛이고요. 이것을 기기마다 조금씩 다른데 이게 왼쪽에서 열리는 것일 수도 있고요. 뭐 위에서 열리는 것일 수도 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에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왼쪽으로 힘을 주면서 이렇게 당기면요. 예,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탭이 보이시죠? 이쪽을 살짝 눌러서 이렇게 누르듯이 하면서 열리면 열리거든요. 그러면 안에 이제 백업 배터리가 있고요. 현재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집안에 이제 정전이 되거나 그러면은 이쪽 백업 battery가 이제 인터넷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전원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우선 하는 방법은 이쪽에 이제 설명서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그대로 읽으셔도 되고요. 우선은 위에 있는 요 탭을 이 파워를 떼주시고요. 예, 여기도 이제 이게 있으니까 약간 누르듯이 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이 조금 힘든데요. 여기도 지금 이 두 개가 이제 배터리가 떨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양쪽으로 벌리듯이 하면서 여기 위쪽에 나와서 좀 아래쪽에 힘듭니다. 예, 밑쪽 거를 먼저 떼고요. 예, 위쪽 걸 떼시면 편합니다. <laughs> 예, 지금, 양손으로 하면은 좀 더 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해서 그런데요. 이렇게 하면은 배터리가 이렇게 떼집니다. 예, 이것이 지금 백업 배터리고요. 예, 이쪽이 이제 배터리를 딱 안 떨어지게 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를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벌리듯이 하면서 배터리를 하면 떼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replace battery라고 떴거든요.
그런 다음에 실제 이 기기가 연결되어 있는, 예, 이것이 아답터가 되겠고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인데, 예, 전원을 빼주시면 됩니다. 예, 미국은 다 이제 110V를 쓰죠. 이렇게 되면 완전히 이제 모든 LED가 다 나가게 되죠. 이제 전원이 나간 상태고요. 현재 나간 상태에서 이제 다시 battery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딱 끼워주시고요. 예, 딱 battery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전원 코드를 다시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실제 벽에서 나오는 전원을 연결해 주시면은 이제 reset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한번 했기 때문에 battery 파워에서 삑삑 소리가 나다가 이제 시스템 status가 상태가 좋다고 나오거든요. 예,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battery reset이 끝나고 밖에 있는 이 기기에 이제 reset, 백업 battery reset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함으로써 굳이 이제 verizon에 전화를 하지 않고서도 간단하게 reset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